자석 목걸이와 벚꽃을 보는 모임 등으로 투자자를 유치한 다음 2,000억엔 이상의 부도를 낸 재팬 라이프의 전 회장이 사기 혐의로 체포되었습니다. 후생노동성은 불임 치료의 경제적 부담을 경감시키기 위한 보조금 제도를 2021년 4월부터 확충하는 방향으로 조정할 전망입니다. 자민당의 다카시마 슈이치 중의원 의원이 코로나 바이러스에 감염되었다고 밝혔습니다. 일본 경찰청은 올 상반기 전국에서 검거된 대마사범이 2,261명으로 2,078명이었던 지난해를 뛰어넘는 사상 최대치를 기록했다고 밝혔습니다. 소니의 차세대 게임기 플레이스테이션 5가 오늘 발매되었습니다. 대형 가전양판점 등에는 되팔이를 방지하기 위한 예약 추첨 시스템의 도입이 눈에 띄었습니다. 일본 은행이 발표한 2020년 4월부터 6월의 자금 순환 통계에 따르면 6월 말 현재 개인이 보유하는 현금 및 예금 4.0% 증가한 1,031조 엔으로 사상 최고를 기록했습니다. 사람들을 웃기며 생각하게 하는 연구 업적에 수여하는 이그 노벨상. 올해는 교토대 팀이 악어에게 헬륨가스를 마시게 한 뒤 내는 울음소리를 조사한 연구의 상이 돌아갔습니다. 오늘의 키워드는 판매 예탁회사 재팬라이프입니다. 이 회사 변칙 렌탈업으로 2천억 엔의 부도를 낸 전 회장이 오늘 체포되었습니다. 오늘 하루 일본 내 코비드-19 신규 확진자는 480명이었습니다. 일본 내 코비드-19 신규 확진자의 일주일 이동평균은 505.4명으로 감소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오늘의 니케이 지수는 23,360.30포인트로 마감했습니다. 전거래일 대비 40.93포인트, 0.18% 상승했습니다. 오늘의 달러 가격은 104.37엔으로 전거래일 대비 0.69엔, 0.66% 하락했습니다. 오늘의 100엔 가격은 1111.30원으로 전거래일 대비 4.24원, 0.38% 하락했습니다. 오늘의 비트코인 가격은 114만 8,642엔으로 전거래일 대비 2,326엔, 0.20% 상승했습니다.